무더운 여름이 되면 회색 티셔츠를 입기 망설였던 경험, 누구나 한 번 정도는 있을 것입니다. 바로 여름철 많은 사람들의 적, 겨땀 때문이죠. 하지만 한국인들은 세계적으로 체취가 거의 나지 않는 편이라고 알려져 있습니다. 영국 브리스톨 대학의 연구에 따르면 에이비씨씨 일레븐 유전자 중 지지형 유전자가 많은 백인과 흑인은 강한 체취를 발산하는 반면 한국인들은 에이에이형이 많아 체취가 약하다고 합니다. 이 유전자는 귀지 형태에도 영향을 미쳐 눅눅한 귀지와 마른 귀지로 나타난다고 하니 흥미롭네요. 약 이 주 전 레딧에 올라온 한국인들의 체취에 관한 토론에 한국계 혼혈인들의 사연도 올라와 이색적인데요. 이들의 체취는 한국인과 외국인 중 어느 쪽에 가까웠을지 댓글 내용을 통해 확인해 봅니다.
남편이 한국인인데 열 시간 일을 하고 땀에 흠뻑 젖어도 땀 냄새만 살짝 나서 신기하다. 부러워.
등산을 갔다 오면 나한텐 썩은 양파 냄새가 진동하는데 한국인 아내는 냄새가 거의 안 난다. 인생이 불공평해.
이러니 한국에서 괜찮은 데오드란트를 찾기가 어렵지.
한국에는 강한 데오드란트가 없어서 온라인으로 주문한다. 한국에서 파는 건 너무 약함.
푹푹 찌는 여름에 한국 지하철이 런던 지하철보다 백 배 더 좋은 이유.
한여름에도 냄새 안 나는 한국인들이 부러울 뿐.
한국인이 냄새 안 나는 건 확실하다. 내 남편이 그렇다.
냄새 나는 한국인이 있다면 한 달 동안 샤워를 안 한 경우일 듯.
내 한국인 친구들은 데오드란트를 향수와 혼동하더라. 미국인들은 사람 만날 때 무조건 데오드란트를 뿌린다는 것도 모르더군.
한국인의 체취는 약간의 쌀냄새 정도랄까? 꿉꿉한 날이 아니면 거의 알아챌 수 없지.
한국에서 해외로 입양된 사람이다. 이런 걸 아무도 얘기해주지 않아서 그동안 남들 하는 대로 데오드란트 뿌리며 살아왔는데.
연구에 따르면 아시아에서 가장 체취가 강한 건 일본인이고 가장 약한 게 한국인이다. 그런 일본인도 유럽인보다는 냄새가 덜하지. 슬픈 유럽인.
데오드란트를 한 번도 써본 적이 없는 한국 남자친구. 대부분의 나라에서는 사춘기 때부터 데오드란트를 사용한다고 얘기해줬더니 깜놀.
진짜인지 한국인 친구에게 킁킁거려 봐야겠다.
원래는 귀지가 눅눅하고 많아서 가끔 귀 청소를 위해 병원 신세를 졌던 나. 한국에 와 오 년을 살다 보니 신기하게 마른 귀지로 변했다. 하지만 체취는 변하지 않은 듯.
엄마가 한국인이라 그런가 내 귀지는 마른 귀지지만 미국인 아빠를 닮아서 체취가 독하다. 섞여 있음.
한국 혼혈인데 어릴 때는 안 그러더니 이십 대가 되면서 냄새가 나기 시작한다. 혹시 몰라 데오드란트를 쓰고 있지.
나도 혼혈인데 오른쪽은 아무 냄새도 안 나는데 왼쪽 겨드랑이에서만 냄새가 난다. 지금까지 늘 그래왔음.
엄마가 한국인, 아빠는 백인이다. 체취가 없었는데 고이 때부터 체질이 바뀌어서 데오드란트를 쓰기 시작했다. 엄마는 체취가 전혀 없는데 여동생은 냄새 장난. 열성 유전인가?
약혼남이 한국인인데 샤워를 사흘간 안 해도 껴안거나 아주 가까이 있지 않으면 냄새가 안 느껴진다. 아주 불공평함.
한국인의 채소 위주 식단 때문인 듯. 고기를 매일 먹는 미국인들도 채소 위주로 식사를 하면 악취가 줄어든다는 연구가 있다.
한국에서 일 년 살았는데 모기가 극성이었다. 문을 잠그고 옷을 입고 자도 어떻게든 들어와 물어댔지. 이게 다 내 몸에서 나는 냄새 때문이었나?
한국인들도 안 씻으면 냄새나지 않을까? 한국인들은 샤워를 매일 하잖아.
한국인들이 땀 자체를 잘 흘리지 않는 듯. 난 등산을 십 분만 해도 땀범벅이 되는데 내려오는 한국인들을 보면 말짱하다.
한국인도 특이한 체취가 있긴 하지. 뭐랄까 마늘 냄새와 구수한 냄새랄까?
한국인들은 알아채지 못하지만 한국에 처음 온 서구 사람은 바로 느낀다. 예전 김포공항 시절엔 비행기에서 내리자마자 특유의 냄새를 맡을 수 있었지.
미군으로 있을 때 한국인 카투사 룸메 냄새가 장난 아니었다. 샤워 좀 하라고 애원했을 정도.
소주 먹은 아저씨들은 담배와 김치 냄새까지 섞이면 장난 아니다. 이게 선천적 체취가 아니긴 하지만.
인도인인데 여름엔 에어컨을 켜놔도 셔츠 냄새를 내가 맡을 수 있을 정도다. 데오드란트 쓰고 하루 두 번 샤워 안 하면 못 버틴다.
인종차별로 오해받을지 모르겠지만 중동과 인도 친구들 몸에선 알싸한 체취가 난다. 다 유전인 듯.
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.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으로 응원해주세요.